안녕하세요. 카자흐스탄과 중앙아시아 뉴스를 읽어드립니다의 김상욱입니다. 2024년 2월 2일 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한 4개 정도, 5개 정도, 주요 뉴스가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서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하, 예. 토카예프 대통령이 군복무를 마치고 제대하는 장병들, 그리고 또 새로 징집될 병력 자원의 소집에 관한 서류, 여기에 결재를 했다라는 뉴스입니다. 카자흐스탄은 의무병 제도이고요. 예, 의무병 제도입니다. 그래서 만 18세부터 27세 남성은요, 군복무를 해야 합니다. 카자흐스탄 국방부에 따르면요, 2024년 1월 1일부터 17세가 되는, 만 17세가 되는 소년이 자동으로 군 입대 자원으로 등록이 된다고 합니다. 예, 군 입대 자원 등록이 된다고 하고요. 매년 한 12만 명 정도의 병력 자원들이 등록이 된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예, 이 뉴스는 카자흐스탄의 사회보장제도에 관한 기사입니다. 읽어보면요. 특별한 내용은 없네요. 아, 여기 밑에 있네요. 아, 수치로 이렇게 표현을 좀 했습니다. 아하. 2024년 카자흐스탄의 사회보장제도의 강화의 결과로 한 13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혜택을 받다라고 자콘이 오늘 2월 2일자로 보도를 했네요. 특히나 장애인이나 또는 가장의 사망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취약해진 가정에 대한 이런 사회보장 또는 혜택이 강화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구체적인 수치들을 이렇게 했는데 크게 눈에 들어오진 않습니다. 예, 어쨌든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예, 신문과 잡지, 그러니까 인쇄 출판 하는 인쇄매체 기자들의 날이네요. 그래서 대통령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오늘이 1913년 카자흐스탄 언론의 모태가 된 카작이라는 신문이 창간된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인쇄매체 기자들의 날로 지금 축하를 하고 있습니다. 토카예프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네요. 신문과 잡지는 국가와 사회의 시급한 문제를 제기하고 또 폭넓은 의견 수렴을 하고 또 의견을 반영을 하며 인간의 근본 가치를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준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오늘은 신문 잡지에 종사하는 인쇄매체 기자들의 날입니다. 그 다음 뉴스가 뭐가 있나? 이게 있네요. 환율에 대한 거네요. 환율에 대한 뉴스입니다. 예, 지금 1월달 텡게 환율이 아주 강세입니다. 네, 2월 1일 기준으로 달러 환율은요, 1달러는 447.74 텡게입니다. 1월 1일 환율보다 한 6.82 텡게 정도, 한 1.5 정도 강세가 되었습니다. 1.5% 정도 텡게 환율이 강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달러 대비 텡게가 지금 4개월 연속 텡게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1달러랑 텡게 환율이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텡게가 강세인데요. 유로 같은 경우에는 1유로는요 484.5 텡게입니다. 루블은 1루블은 4.99 텡게입니다. 통상 루블 같은 경우는 1루블이 한 6텡게 정도 수준을 유지해 왔거든요. 1대6 정도. 지금 그러니까 4.99 다니까 5텡게니까 그만큼 텡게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보통 시기적으로요 좀 반복되는 것이긴 한데 평균적으로 지금 이 시기, 그러니까 1, 4분기 때 좀 텡게가 강세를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이때 이제 법인세를 또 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카자흐스탄의 대부분의 대규모 자원기업들이 벌어들인 달러를 외환시장에 팔고 텡게를 이제 사는 그런 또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텡게 수요가 높은 요즘이 그런 어떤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 정도 뉴스가 오늘 아침 주요 뉴스입니다. 예, 이상으로 2월 2일 카자흐스탄과 중앙아시아 뉴스 읽어드립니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